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52쪽 진정문이 송하였다 게송입니다. 진정문이 송하였다. 황벽의 불법이 대단치 않다 했으니 대장부 그 어찌 자기 말을 어기랴. 겨드랑이 밑에 두 주먹은 믿음을 밝힌 것이니 황벽에게 전해 받은 것도 아니었느니라. 네, 중국 임제의현선사 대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임제의현선사가 선의 가풍을 굉장히 드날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종파를 임제종이라고 했고, 사실 우리나라의 지금 뭐 간화선 이것도 임제종 계통에서 흘러나온 겁니다. 굉장하죠? 이 임제의현선사가 황벽 큰 스님 밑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는데 아주 수행을 진지하게 또 정말 진심으로 잘했어요. 그러니까 그 제1좌, 다시 말해서 최고의 수좌, 황벽선사 밑에 첫째 수좌가 이보게 자네 그러지만 말고 큰 스님 밑에 가서 한번 점검을 받아보게 이랬어요. 이 수행선, 특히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점검을 받아야 돼요. 자기 혼자 그냥 아 좋다, 아 이 정도면 내가 많이 알았지, 이렇게 생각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사람은 자기 경험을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냥 자기가 보고 들은 거를 그냥 철석같이 믿어요. <laughs> 미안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의 모든 본 것은 다 착시고 여러분들이 느낀 모든 것은 다 착각이에요. 그거 믿으면 안 돼요. 하늘이 파란색으로 보이죠? 착시예요, 그것도. 하늘은 검은색이에요. 가시광선이 빨주노초 파란보 중에 파란색이 제일 많이 반사를 해서 눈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지, 진짜 지구를 떠나서 저기 멀리 가서 보면은 검은색이에요, 하늘은 다. 그냥 지구 주위만 이렇게 파르스름하게 보일 뿐이에요. 그리고 쉽게 말해서 착시예요, 다. 여러분 지구가 공전하고 자전하는 거 느껴요? 못 느껴요. 다 착각이에요. 근데 그걸 철석같이 믿고 나는 내 경험만 믿어, 이런 사람이야말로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 뭘 믿어야 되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조사 스님들의 가르침을 믿어야 돼요. 선지식의 가르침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 생각하는 건 자기 보고 듣고 느낀 거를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 줄탁동시가 안 돼요. 그냥 그 안에서 병아리로 있는 거예요. 병아리가 닭이 돼서 알을 깨고 나오려면 줄 탁이 돼야 돼요. 탁이 없으면 절대 못 나옵니다. 그 탁이 바로 게송이죠. 그래서 이제 검사를 했는데 불법의 적적대의 뚜렷한 진짜 본래 취지가 뭡니까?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황벽이 따구를 갈긴 거예요. 바로 그냥 따구를 갈기니까 뭐지? 참고 또 한 번 했는데 또 따귀. 또 참고 마지막으로 3, 3번. 3, 3번 있잖아요. 했는데 또 따귀를 갈긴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저한테 와서 불법의 진정한 의미가 뭡니까? 하고 물었을 때 제가 아무 말 없이 그냥 따구를 갈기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연거푸. 그래가지고 아이씨 나 여기 안 있어 하고 <laughs> 걸막 싸가지고 간 거예요. 그냥 들어 하고 가는 거를 야 너 딴 데 가지 말고 대우한테 가 그러는 거죠. 그래도 그 말은 들었어요. 대우 스님 밑에 가서 내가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랬더니 야 이놈아, 황벽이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너를 위해 애썼는데 이제 와서 허물이 있나 없나를 묻냐? 했죠. 이 말을 듣고 나서 이제 크게 깨닫고 아이고 황벽의 불법이 뭐 몇 푼어치 되는 게 아니구나. 별거 아니구나 이런 거예요. 별거 아니구나. 이거 참 중요한 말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때리면 아프고 <laughs> 욕하면 기분 나쁘고. 황벽의 불법이 대단치 않다 했으니 대장부 어찌 자기 말을 어기랴. 겨드랑이 밑에 두 주먹은 믿음을 밝힌 것이니 황벽에게 전해받은 것도 아니었느니라. 그래 대우가 야 이놈아 너 네가 뭐 별거 아니라고 황벽의 불법이 그랬더니 멱살 잡고 그러니까 주먹으로 갈빗대를 세 대 때렸다 그러죠. 황벽에게 전해 받은 거죠. <laughs> 물론 황벽이 따고 때리듯이 <laughs> 갈빗대 때렸다. 황벽에게 전수받은 거예요. 어? 그 뭘까 도대체? 견견 문문 각각지지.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느끼는 것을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고 느끼는 것을 느끼기만 할 뿐. 마하반야바라밀.